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1호선 역곡역 도보 10분 부천 괴안동에 있는 이번에 오픈한 신축 3룸 빌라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여기는 총 5층 건물에 12세대, 1층에 주차 100% 가능하고요. 여기가 위치가 정말 좋은데요. 바로 뒤쪽이 범방 뉴타운 지역이다 보니까 생활 편의 교통, 학군까지 정말 잘 갖춰진 그런 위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가 좋다 보니 벌써 두 개 나갔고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건 동향 라인인데 앞에가 좀 2층은 가려 있는데 위로 올라가시면 뻥 튀어 있는 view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TV 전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허리선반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공간 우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 설치되어 있고요. 벽 마감재로는 타일이 아니고 깔끔하게 템바보드로 마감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자, 정면으로는 블랙 프레임에 3연동 슬라이딩 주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으로 한번 꺾어서 들어가는 약간의 복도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거실하고 주방 대면하고 있는 대면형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은 꽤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현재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소파 공간과 좌측에 템바보드로 마감되어 있는 아트홀까지의 폭 사이즈가 3540 나오고요. 현재 소파로 둘 수 있는 길이로는 3480 나옵니다. 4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86인치 TV까지 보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정사각형 느낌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바닥 마감재로는 베이지 계열의 광폭 강마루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 창도 꽤 와이드하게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예정이에요. 자, 거실에서 보시면 앞에 건물이 약간 2층 건물인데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게 2층이거든요. 자, 3층, 4층 올라가시면 앞에 막힘없는 뻥 view의 개방감 바라볼 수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시면 된다는 점 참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반대로 돌아보시면 이제 주방 공간 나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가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현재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정면으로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한 대 이쪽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그 왼쪽으로는 3구 가스 레인지, 그리고 현재 단차 시공이 되어 있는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밑에 하부 쪽으로 보시면 전자레인지랑 밥솥 들어갈 수 있는 하부 수납 공간도 잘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디귿자 형태의 수납 공간이다 보니까 3, 4인 가족 충분히 거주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수납 공간이고요. 자, 식탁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4인까지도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이 그래도 꽤 준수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어서 안방입니다. 안방도 거실과 같은 동향 바라보고 있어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부부 욕실과 여기는 안방에 발코니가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3350에 3148 나오는 안방 사이즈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쪽부터 부부 욕실. 안쪽에는 환기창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거울, 그리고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옆쪽으로는 발코니 공간인데요. 발코니는 딱 세탁실로만 쓸 수 있게끔 아담한 사이즈예요. 수전 밑으로 세탁기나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잘 확보되어 있고요. 정면에 환기창도 꽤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발코니가 안방 쪽에 있다 보니까 각 방들이 좀 넓게 나온 게 특징입니다. 이어서 안방 옆쪽에는 중간방 사이즈 3290에 2610 나오는 거의 안방 정도 크기 되는 11자 반 나오는 꽤 넓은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집은 방 3칸, 욕실 2개, 실평수 22~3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전실 옆쪽에 있는 마지막 3번 방입니다. 사이즈가 3353에 2443. 이 방도 꽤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자녀분들이 많으셔서 방들이 넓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 명확하게 잘 분리되어 있고요. 자, 정면으로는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깔끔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부천 괴안동에 2025년도 이번에 갓 오픈한 신축 현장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빌라로 되어 있는 주택 등기고요. 방 3개, 욕실 2개, 실평수 22~3평, 3, 4인 가족 거주하시기에 딱 적당한 넓은 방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위치가 아무래도 좋다 보니까 벌써 오픈 일주일 만에 두세 대가 분양이 됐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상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내집장만TV로 연락 주시면 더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